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오늘 OBV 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BV라는 게 이제 쉽게 설명하면은 On Balance Volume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BV 같은 경우는 현재 주식시장에서 매집 단계인지 분산 단계인지 분석하는 보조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이 큰 변함이 없이 정체했을 때, 쉽게 말하면 시장이 횡보 구간에 있을 때 주가 추세 방향을 예측하는 데 유용한 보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집니다. 주가는 계속 떨어지는데 OBV가 횡보를 한다. 그러니까 OBV가 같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OBV는 횡보한 상태에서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한다. 그러면 조만간 주가 상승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OBV가 횡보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OBV가 계속 횡보한 상태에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같이 따라가서 상승하는 게 아니고 OBV는 횡보한다. 그러면 여기서 고점을 찍고 주가가 하락, 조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OBV가 주가와 같이 상승한다 또는 같이 하락한다. 그때는 같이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고, 주가는 상승하는데 OBV 횡보한다. 그러면 주가가 하락 전환. 그 다음에 OBV가 횡보한 상태에서 주가 하락한다. 그러면 다시 주가가 상승 전환이 예상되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제 횡보할 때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박스권일 때라든지 아니면은 장기간 횡보할 때 있잖아요. 횡보할 때 OBV가 OBV 선의 고점이 계속 상승한다. 그러니까 주가는 횡보하는데 OBV가 상승한다. 그러면 주가가 상승 전환이 예상되고 있고요. 똑같이 주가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박스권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OBV가 고점을 계속 내리고 있다. 그러니까 OBV가 하락한다. 그러면 그때는 주가 하락 전환이 예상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은 주가하고 OBV가 같이 상승하거나 같이 하락할 때는 그냥 보시면 되겠고요. 그 상태에서 OBV가 횡보할 때 주가 하락하면 상승 전환, OBV가 횡보할 때 주가가 상승하면 하락 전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가가 횡보할 때 OBV가 상승하면 주가 상승 전환, OBV가 하락 전환하면 주가 하락 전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한번 종목을 가져봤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가졌던 종목은 코스피 대형 종목이 되겠죠. KB금융에서 포착됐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때 이제 OBV입니다. 이게 지금 OBV가 상승 전환하면서 주가가 쭉쭉쭉쭉 끌어올렸다는 거죠. 이 무거운 종목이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했던 배경이 바로 OBV가 먼저 상승하고 주가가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 상승했습니다. 이때 어땠냐면은 주가는 횡보를 했습니다. 주가 이렇게 횡보를 했죠. 주가는 그냥 계속 그냥 횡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OBV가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따라가서 강하게 상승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형주, 코스피 대형주 종목에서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한화오션입니다. 우리나라 코스피 대형주가 되겠죠. 한화오션이 자, 주가 바닥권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가 여기서 이렇게 OBV에 상승하면서 주가 쭉 끌어올렸습니다. 이 구간이 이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주가는 횡보한 상태에서 OBV가 상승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24년 12월 19일부터 25년 4월 28일, 자, 얼마 안 됐죠. 이 구간 동안 대략적으로 4개월 동안 이 큰 종목이 206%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점, 자, 이 구간 대비, 이 구간 대비 주가가 3배까지 됐다. 200% 상승했기 때문에 주가는 3배 위치까지 올라갔다. 강하게 상승했던 어떤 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코스닥 종목의 대형주를 찾아봤습니다. 코스닥 종목의 대형주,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OBV가 상승을 하면서 이 위치가 오른쪽 그림의 오른쪽 위치, 왼쪽에 있는 오른쪽에 밑에 있는 쪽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때 위치가 이렇게 저점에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23년 10월 26일부터 24년 11월 11일까지 대략적으로 1년 정도 되겠죠. 1년 정도 사이에 321% 상승했습니다. 1년 사이에 주가가 4배 주가 위치가 올라갔다는 거죠. 자, 이때 위치에서 주가가 1년, 단 1년 만에 321% 강하게 상승한 종목이 됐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자, 중소형주를 가져온 게 아닙니다. 중소형주 이런 종목 엄청 많죠. 자, 대형주 중에서 이렇게 상승하기 쉽지 않다는 거죠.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코스피 대형주에서는 한화오션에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었고요. 코스닥 종목에서 리가켐바이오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었던 게 바로 OBV에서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현재 이 시간, 자, 아까 그거는 자, 과거에 있었던 거를 찾아가지고 해놓으면 됩니다. 아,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걸 가지고 주가 상승을 그때 갖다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OBV 관련돼 가지고 포착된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저점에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대형주는 또 뺐습니다. 완전 대형주 뺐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 저점에 있던 종목들만 위주로 종목을 포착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코스피에서 포착된 종목은 중소형주 중에서 광명전기가 포착됐네요. 대략적으로 현재 구간 <coughs> 1641원 구간이 됐습니다. 주가 고점 대비 엄청 많이 떨어진 상태죠.
고점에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드디어 OBV가 드디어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주가 현재 1641원 구간에 포착됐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코스피 포착주, 자, 대형주 중에서는 자, 한미반도체를 자, 가져왔습니다. 현재 구간 90,600원가 됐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주가 바닥에서 이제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OBV가 강하게 상승하면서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코스닥 종목에서 현재 포착된 종목은 뭐가 있을까요? 코스닥에서 중소형주 중에서는 오성첨단 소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1447원 구간에 현재 포착됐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OBV가 현재 강하게 상승하면서 주가는 아직까지 바닥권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 종목에서 조금 더 시가총액이 좀 더 큰 종목, 자, JNTC를 가져왔습니다. 15,860원 구간에 현재 포착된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죠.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드디어 OBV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그런데 주가 위치는 아직까지 바닥권에 있습니다. 자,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많습니다. 자, 고점에 있는 종목은 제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우리 주식 농부님 어떻습니까? 한 번씩 종목들을 포착해야 되잖아요. 나 종목 좀 주세요. 이러신 분들은 많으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자, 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현재 OBV가 강하게 상승하는데 주가는 아직 바닥권에 있다. 현재 15,860원 구간에 JNTC를 포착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현재 국내 종목을 4종목, 코스피의 2종목, 코스닥의 2종목, 4종목을 포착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미국 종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나스닥 시장에서 포착된 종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위라이드고요. ticker명 WRD가 됐습니다. 현재 9.06달러가 되겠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OBV가 바닥에서 강하게 상승 전환했는데 주가는 아직 바닥권에 있습니다. 현재 위라이드 9.06달러 구간에 포착됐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대형주, 자, 조금 더 큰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자, ticker명 SMIC가 되겠죠. 현재 44.79달러에 포착됐습니다. 자, 고점 96달러 구간에서 지금 최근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반토막 정도 났습니다. 반토막 이상 난 상태라는 거죠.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난 상태에서 현재 OBV가 상승했는데 주가는 아직까지 바닥권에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나스닥 종목의 위라이드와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를 말씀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스 종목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소의 종목이 되겠습니다. 현재 첫 번째 나이스 종목으로는 버진 갤럭틱이 되겠습니다. ticker명 SPCE, 스페이스 되겠죠. SPCE ticker명이 되겠고 현재 3.93달러 구간에 포착됐습니다. 역시 바닥권에서 OBV가 상승하는데 주가는 바닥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 나이스 종목으로는 ST로드가 됐습니다. ticker명 EL이 되겠고요. 현재 66.5달러권에 포착됐습니다. 자, 고점이 대략적으로 115달러권에서 최근에 많이 떨어져 거의 반토막 정도 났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바닥권에서 강하게 OBV 올라온 상태에서 주가는 현재 바닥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이스 종목 두 종목 버진 갤럭틱과 ST로드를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멕스 종목이 되겠습니다. 종목 전반적으로 조금 시가 좀 작은 종목들이 되겠죠. 첫 번째 아멕스 시장에서 포착된 종목은 마이모가 되겠습니다. ticker명 MYO가 되겠죠. 현재 3.40달러에 포착됐고요. 역시 OBV는 강하게 상승했는데 주가는 아직 바닥권에 있다. 저점 구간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멕스에 있는 종목 같은 경우는 Unusual Machines가 되겠습니다. 자, ticker명 UMAC. 자, 오늘 5.64달러에 포착됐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 현재 OBV가 강하게 상승했는데 주가는 아직 바닥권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만이 살 길이다. 주린이 보충수업 프로젝트, 자, OBV 편이었습니다. 꼭 성공 투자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